자, 부산일보 박석호 기자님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부산일보 박석호 기자입니다. 네. 사과에 대해서 몇 번 말씀을 하셨는데요. 어, 흔히들 사과를 할 때 꼭 갖춰야 될 요건이 몇 가지 있다고 합니다. 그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사과할지 명확하고 구체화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대통령께서는 이제 대국민 담화에서 어, 제 주변의 일로 걱정과 염려를 끼쳐드렸다. 어떻게 보면 다소 어, 두루뭉실하고 포괄적으로 사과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도 일문일답을 통해서 명태균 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이런 일이 생긴 이유가 뭐 휴대폰을 바꾸지 못해서라든지 아니면 사람 관계에 대해서 모질지 못해서 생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렇다면 마치 이 사과를 하지 않아도 될 만한 일인데 바깥에서 시끄러우니까 사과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티비를 통해서 회견을 지켜보는 국민들이 과연 대통령께서 무엇에 대해서 우리에게 사과를 했는지 어리둥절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?
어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국민들께서 어, 좀 오해하시는 부분은, 그러니까 이게 팩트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 것과 또 잘못한 게 있으면은 어, 딱 집어가지고 그러면 어, 이 부분은 잘못한 거 아니냐라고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딱 그 팩트에 대해서 제가 사과를 드릴 거고, 워낙 많은 얘기들이 어, 저도 뭐 제 아내와 관련한 이런 기사를 꼼꼼하게 다 볼 시간이 없습니다. 아, 이런 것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것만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, 어떤 것을 딱 집어가지고, 어? 왜냐하면 이것도 사실과 다른 것들도 많거든요. 그렇다고 제가 대통령이 돼서 어? 이 기자회견을 하는 마당에 그 팩트를 가지고 다툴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어? 그렇다고 해서 그걸 다 뭐 맞습니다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, 그래서 아마 우리 부산일보 기자님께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게 아닌가. 그리고 만약에 어떤 점에서 딱 집어서 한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과를 드리죠. 그리고 아닌 거는 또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, 그러나 사실은 잘못 알려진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자기들끼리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하고는 얘기한 적이 없는 걸 가지고 뭐 했다고 그러는 것이라든지, 또는 뭐 언론에 뭐, 어? 저 민주당에서 뭐 그걸 공개를 했는데 그게 뭐 무슨 짜집기가 됐느니 뭐 소리를 집어넣느니, 그러면 그걸 가지고 대통령이 맞네 아니네 하고 그걸 다퉈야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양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네, 그러면 좀 마지막으로 좀 질문을 좀 하나만. 아, 네.
그래 뭐.
죄송하지만 아직 내신 기자분들에게도 조금 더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경향신문의 박순봉 기자님. 네.
네, 경향신문 박순봉입니다. 방금 질문에 좀 연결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건 인정할 수도 있고 없, 없을 것도 있고 해서 다 설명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셨지만 아까 일단은 사과를 하셨잖아요. 그래서 대통령께서 그러면 인정하실 수 있는 부분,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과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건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체적으로 <laughs> 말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? 어? 지금 너무 많은 얘기들이 어? 뭐 무슨 뭐 언론 보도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어? 너무 많은 얘기들이 막 다니고 있어서 저도 뭐 그거를 어? 그러나 어찌 됐든 제가 사과를 드리는 것은 이거는 처신이 에? 올바르지 못했고 또 어, 과거에 그 대통령과 그 대통령 그 부인의 어떤 그 저 뭐라 그럴까 소통 이 저 프로토콜이 제대로 안 지켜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어? 또 불필요한 얘기들 안 해도 될 얘기들을 하고 이렇게 해서 생긴 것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과를 드리고 그런 거로 국민들께서 속상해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. 예를 들어서 그럼 무슨 뭐, 뭐, 뭐 아까 얘기한 뭡니까? 뭐 창원 무슨 뭐 공단 어쩌고 하는 거를 제가 그러면 사실도 아닌 걸 가지고 어? 거기에 뭐 개입을 해서 명태균 씨에게 알려줘서 죄송합니다. 그런 사과를 기대하신다면 그거는 사실과 다른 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할 수도 없고 그거는 모략입니다. 그런 거는 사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. 다만 저희가 하여튼 어찌 됐든 간에 국민들이 이런 거로 걱정 끼쳐드린 거는 저와 제 아내의 처신과 이런 모든 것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더 안 생기도록 더 조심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. 네.